할리 데이비슨 여덟 시간 동안 바이크를 빌려주는 시승행사 개시, 카페보스 수만장 상품 추첨 이 주 이벤트 실시, 인터셉터와 베어 육오공의 크기 차이 대충 비교 등. 안녕하세요, 부군coco입니다. 오늘은 할리 데이비슨에서 시승행사를 개최하는데 무려 하루 여덟 시간 동안이나 할리 오토바이를 빌려주는 행사의 추첨을 받고 있다고 해서 소식을 가져와 보았습니다. 이러니 저러니 말은 해도 클래식 바이크를 주로 타는 저로서는 혼자서만 알고 싶은, 놓치기 싫은 좋은 할리를 탈 수 있는 찬스인데요. 그래도 좋은 소식은 모두 함께 공유하고 알아가야겠죠. 우선 행사의 정식 명칭은 할리 Build Your Dream입니다. 한국 행사 명칭은 빌려드림인데 Build Your Dream을 빌려드림으로 장난스럽게 치환해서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이벤트 기간은 삼월 십사일 금요일부터 사월 십구일 토요일까지로 이종 소형 면허를 소지한 라이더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신청은 할리 데이비슨 코리아 인스타그램 관련 게시물이나 할리 데이비슨 코리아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할리 빌려드림 이벤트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벤트 진행은 용인점, 한남점, 하남점, 일산점, 송도점, 대구점, 원주점, 남양주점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중복 참여는 불가능합니다. 일 인 일 회만 참여가 가능하고 합천에 사는 제가 신청을 하려면 부산 쪽도 없고 대구점 하나밖에 현재는 선택지가 없는 상황이네요. 저도 할리 데이비슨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빨리 신청을 했는데 이름, 전화번호, 주소 등을 적는 폼을 작성하고 제출을 하면 이렇게 제출이 완료되었고 차후에 전화를 드린다고 뜹니다. 바이크 여행 갤러리의 고인 총빠님께서 문의하셔서 알아보신 바로는 시승 때 탑승할 수 있는 할리 데이비슨의 종류로는 스트리트 글라이드, 로우라이더 에스티, 브레이크아웃, 팻보이, 스포스터 S가 있습니다. 저는 팻보이랑 스포스터, 브레이크아웃은 시승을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로우라이더를 타볼 것 같은데 브레이크아웃도 또 한번 타보고 싶어서 약간 좀 고민이 되네요. 이 스트리트 글라이드 쪽은 제 체형에 안 맞게 좀 무겁고 많이 커서 어, 여덟 시간이나 빌려주는데 여덟 시간 동안 저걸 시내에서 탔다가는 째꿍해서 부숴먹기 딱 좋을 것 같고, 시승을 하는 것도 좋지만 사고나 째꿍 같은 불상사 없이 시승을 완료하고 돌아오는 게 제일 좋죠. 그래서 브레이크아웃, 줄여서 브아나 로우라이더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이 글라이더류는 보통 차값이 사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 하기 때문에 너무 저한테는 좀 부담스러워요. 저거 몰다가 사고라도 나면 어휴, 저의 재정 상황상 갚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냥 시승해보라고 저도 손사래를 칠 것 같을 정도로 조금 무섭습니다. 팔팔삼 아이언 같은 바이크나 또 출시를 한번 해주면 좋겠는데 아마 유로 파이브 플러스라는 배기 규제가 한국에서 시행되어 버리면서 이제 희망은 없는 상태겠죠. 참 아쉬운 상황입니다.
일본의 면허제도나 일본의 이륜차 시험제도, 운용제도 같은 선진국의 좋은 점은 안 가져오면서 꼭 유로 파이브 플러스 같은 이 배기 규제, 뭔가 검열하고 규제하는 거 이런 것만 앞다투어서 가져오는 느낌이네요. 일본도 아직 유로 파이브 플러스를 도입하지 않았는데 참 아쉽고요. 다음은 대충 알아보는 인터셉터 육오공과 베어 육오공의 빵 차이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자세히 알아볼 건 아니고요. 그냥 대충 지금 사진만 볼 건데 왼쪽 검은색이 인터셉터 육오공이고 오른쪽 노란색이 베어 육오공입니다. 딱 봐도 인터셉터 육오공보다 베어 육오공의 시트고가 더 높고 rear sus와 front fork travel도 더 길고 연료 탱크의 높이도 베어 쪽이 더 높은 거를 볼 수가 있죠. 휠 베이스만 해도 인터셉터는 천삼백구십팔 밀리미터인데 베어는 천사백육십으로 베어가 더 길고 시트고도 인터셉터는 팔백오 밀리미터인데 베어는 팔백삼십으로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베어가 시트고가 더 높습니다. Ground clearance, 즉 지상고도 베어의 경우 산을 탈 수 있게 만든 버전이라서 백팔십사 밀리미터로 백칠십사인 인터셉터보다 십 밀리미터 정도 지상고가 더 높고요. 타이어의 휠 사이즈도 인터셉터는 앞뒤 십팔 인치인데 베어는 앞은 십구 인치, 뒤는 십칠 인치 휠이며 타이어도 십 밀리미터 정도 베어 쪽이 더 빵실합니다. 즉 전반적인 빵 차이가 난다는 상황이고요. 두 대를 나란히 세워놓은 걸 봐도 언뜻 보면은 알 수 없지만 조금만 자세히 보면은 베어 육오공 쪽이 더 큰 거를 바로 알 수 있죠. 그 외에도 베어는 브레이크 디스크의 사이즈도 더 커졌고 계기판도 디지털 디스플레이 계기판이 아닌 히말라얀 사오공이나 게릴라 사오공과 동일한 티에프티 컬러 디지털 계기판이 들어갔고 배기구도 인터셉터처럼 좌우 쌍발 마우라가 아니라 오른쪽에 하나만 배기구가 달려 있습니다. 그 외에도 목 부분의 차대 프레임이 보강 작업이 들어가서 더욱 굵고 튼튼해졌고 오해하실까봐 미리 말씀드리자면 인터셉터 육오공은 딱히 프레임의 균열이나 부러짐 같은 문제가 보고된 바가 없었는데 이번에 산을 타기 위해서 좀 더 보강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성능이 우수한 upside down 도립식 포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 여기에도 일본제인 쇼와 서스가 장착이 되어 있어 히말라얀 사공에 들어간 거랑 동일한 거죠. 매우 뛰어난 서스펜션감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아무튼 인터셉터와 비슷하게 생겨서 뭐가 다른 건가 할 수 있는데 따지고 보면은 서스펜션도 다르고 휠도 다르고 휠 베이스, 시트고 지상고 브레이크 등 많은 부분이 전혀 다른 바이크죠. 해외에서는 베어 육오공을 타고 임도를 다니며 노는 영상이 지금 속속 올라오고 있는데 일단 뭐 임도 성능이나 이런 거는 차지하고서라도 저는 이미 히말라얀 사공이 있으니까. 근데 저는 이 베어 육오공의 디자인이 참 좋더라고요. 특히 저는 이 색 정식 명칭이, 어, 컬러명이 투포나인이라고 하는데 이 민트색으로 프레임이 칠해진 요게 참 이뻐 보여서 사진도 컴퓨터에 저장을 해두고 종종 보면서 즐기고 있습니다.
사진을 보면서 그 녀석 참 이쁘다 하면서 잘 보고 있는데 이 색 외에도 와일드 허니라고 약간 허스크바나 연상케 하는 흰색, 노란색 컬러도 있는데 얘도 색이 좀 이쁜 것 같고요. 이게 참 디자인이 인터셉터랑 닮았으면서도 시트 뒤쪽이 살짝 말려 올라간 부분이라든지 뚱실한 리어 타이어를 넣은 부분, 그리고 넘버 플레이트를 이 옆에 body cowl에 단 부분 등 사소한 디자인 변경 사항이 굉장히 많은 베어이고, 이 베어라고 하는 명칭은 천구백육십 년에 캘리포니아의 모하베 사막에서 개최된 레이스 빅 베어 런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빅 베어 런이라는 행사 이름에서 베어란 이름을 따왔고, 이 레이스는 참가자 칠백육십오 명 중 완주자 백구십칠 명이라는 가혹한 것이었다고 합니다. 뭐 이때는 오토바이도 상태가 더 안 좋았을 테니까요. 이때 로엔필드 바이크를 타고 승리를 했는데 그 역사적 승리에 영감을 받은 모델로 베어 육오공은 개발되었다고 하네요. 로엔필드도 역사가 거의 뭐 백이십 년 이렇게 길어서 그런지 이런저런 썰들이 참 많네요. 이렇게 해서 나온 스크램블러, 즉 산도 타고 도로도 타는 스크램블러 타입으로 나온 게 베어 육오공이고 게릴라 사오공은 로드스터죠. 인터셉터는 사실 그냥 on-road용 바이크죠. 베어랑 비슷하지만은 전혀 지향하는 바가 다른 두 바이크입니다. 아무튼 참 로엔필드가 육백오십 씨씨 트윈 엔진이 참 괜찮다는 게 검증되자마자 개량을 거듭하면서 육오공 라인을 겁나게 뽑네요. 아직 히말라야 육오공도 남아있고 로켓 카울을 단 육오공도 제작 중이고, 사실 제 마음은 로엔필드에서 얼른 리터급 일반유 넣는 걸로 하나 만들어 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 계속 육백오십 씨씨랑 삼백오십 씨씨만 만지작거리고 있으니까 약간 아쉬운 마음도 듭니다. 다음은 수원시에 새로 생긴 라이더 카페죠. 수만장으로 불려지고 있는 카페 보스에서 상품을 걸고 추첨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삼월 십칠일부터 사월 일일까지 진행이 되고 음료 한 잔 구매 시 응모권 한 장 지급인데 중복도 가능하다고 적혀져 있네요. 일 등은 이 채널 블랙박스 스마트카로 블랙박스 무상 장착, 이 등은 바이크 달린 라이딩 기어 클리너 제공, 삼 등은 백세 삼계탕 무료 식사권 세 명 등의 상품 등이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한때 수만장 앞 도로 건너에 아파트들이 밀집해 있어서 아파트 단지에서 대규모 민원이 들어오면 어쩌나 하는 말이 많았었기도 했는데 다행히 현재 문제없이 잘 운영 중이신 것 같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로엔필드 코리아 측에서는 현재 대충 베어 육오공이랑 클래식 육오공까지를 올해 안에 한국에서 출시할 예정인 것 같아요. 제가 원래 클래식 육오공을 나오면 사야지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 이게 그만 히말라얀 사오공 시승 영상을 찍으려고 탔다가 히말라얀의 서스의 부드러움에 넘어가서 히말라얀 사오공을 구매를 해버렸죠. 사실 사고 싶은 게 많았습니다. 레블 천백 디씨티도 사고 싶었고 씨에프모토의 사오공 엠티나 팔백 엠티도 지대한 관심이 있었고, 그리고 트라이엄프의 본네빌 티 일이공도 약간 생각이 있었고 눈여겨보는 건 참 많은데 히말라얀 사오공이 육백구십구만 원이라는 싼 가격에 나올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제 가격에 흔들리고 있었는데 튜브 타이어 버전의 히말라얀 사오공은 육백구십구가 아닌 육백육십구만 원이라고 비틀거리고 있는 저에게 어퍼컷을 날려서 넘어가 버렸죠. 씨에프모토의 사오공 엠티, 참 마지막 순간까지도 얘랑 히말라얀 사이에서 겁나게 고민을 했었는데 센터가 씨에프모토는 좀 멀리 있어서 결국 히말라얀을 샀죠. 사오공 엠티도 나중에 꼭 한번 기회가 있으면 시승을 해보고 싶습니다. 씨에프모토 중국 본사가 한국 시장을 현재 눈여겨보고 있고 앞으로 좀 더 공격적인 공세를 펼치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 그러면은 한국에 좀 더 씨에프모토 서비스 센터가 늘어날 수도 있겠죠. 만약 센터가 늘어나면 씨에프모토에서도 고급 기종인 육칠오 에스알알 같은 애들 한국에 들여오지 않겠습니까? 나름 혼다, 야마하, 스즈키, 가와사키 등이 이제 꽉 잡고 있는 한국 국내 시장을 두들겨 보려고 초반에 싼 가격에 이런 오토바이들을 투입시킬 것 같은데 이런 부분도 조금 기대가 되고 있거든요. 바이크가 참 맛있게 생겼죠? 지금 네이버 같은 곳에 가면은 칠백만 원도 안 하는 가격에 판매 중인 사오공 에스알도 은근히 주변에 타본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분들도 말씀 들어보면은 호평 일색이거든요. 중국제인 줄 모르고 탔으면은 어디 유럽제 바이크인 줄 알았을 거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국내에서는 굉장히 씨에프모토가 현재 저평가가 되어 있는데 베트남에 사시는 분 말씀에 따르면 베트남같이 이륜차가 많이 팔리는 나라에서는 이미 씨에프모토에 대한 가치 판단이 완전히 완료가 되었고 좋은 바이크로 판단이 되어져서 많이들 타고 있다고 해요. 사실 꼭 쟤들이 나오면은 쟤들을 사고 싶다기보다는 이제 씨에프모토 사오공 에스알, 육칠오 이런 애들이 나오면은 국내의 일제 브랜드나 뭐 여타 브랜드들도 경쟁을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니까 가격을 마음 놓고 못 올리는 효과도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일본 야마하의 신형 엠맥스 일오오 스쿠터가 올해 오백사십팔만 원인가에 나오는 걸 보면은 이야, 오백사십팔만 원, 그닥 여타 브랜드들이 얼마에 차를 내놓는지는 신경 안 쓰는 것 같기도 한데요. 야마하 엑스맥스 스쿠터도 칠백구십팔만 원에 올라왔더라고요. 요즘 스쿠터들이 가격이 진짜 너무 많이 올라서 물론 이제 스쿠터에 티씨에스라든지 에이비에스라든지 각종 기능들이 들어가 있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좀 너무 비싸진 게 아닌가. 물론 얘들이 애초에 배달용으로 나온 건 아니죠. 상용이 아니라 해외에서는 레저용 안락한 스쿠터로 나온 거라서 이제 고급 스쿠터라서 이게 맞기는 한데, 한때는 알루미늄 top box까지 얹어서 육백삼십팔만 원에 프로모션을 걸고 판매를 하기도 했었는데 해마다 몇십만 원씩 조금씩 조금씩 오르니까 이제는 엑스맥스가 거의 팔백만 원 선까지 닿았네요. 어휴, 정말 스쿠터가 진짜 무시할 만한 그런 가격이 절대 아닙니다. 어디 사고 나면은 참 부담스러운 가격이에요. 상당히 가격대가 높은 비싼 오토바이들이고 하루 종일 타고 다녀야 하니까 이제 편한 스쿠터를 타는 게 맞다고도 하시는데, 몇 년 더 지나면 야마하 엑스맥스 스쿠터 가격이 천만 원도 찍겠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 두려운 마음도 들고, 얼마 전에 인터셉터 육오공이 프로모션가 육백육십구만 원에 판매가 되었죠. 야, 그거는 참 육백오십 씨씨인데 진짜 싼 거였구나 같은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수만장 추첨 이벤트 소식과 할리 데이비슨 여덟 시간 동안 시승시켜주는 할리의 빌려드림 이벤트 소식 및 베어와 인터셉터 육오공을 비교해보는 시간을 간단히 가져보았습니다. 저도 할리 시승 이벤트에 꼭 좀 당첨이 되어서 할리 데이비슨 타고 대구에서 바닷가 찍고 슬 들어오다가 괜히 할리 타시는 분들 만나면 손 한번 슥 들어서 여유롭게 인사도 하고, 밀워키 일일사 엔진 말바굽 소리를 연속 여덟 시간 즐기는 호사를 한번 누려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타고 돌아와서 인터셉터를 탔을 때 역체감이 들까봐 그건 좀 무섭긴 한데 아무튼 이거 좋은 기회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자신감을 갖고 신청을 하셔서 평소에 타고 싶었던 할리 데이비슨 바이크를 장시간 시승해 보시는 전일제 시승 경험, 좋은 경험 해보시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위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끝.